지난번에 CAN 속도에 따라서 오류가 나는 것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CAN 속도가 CAN이 어느 정도 속도까지 커버를 하는지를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위에 거는 실제 CAN 라인상에서 계측된 샘플링 데이터고요. 아래는 논리적으로 해석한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CAN 데이터를 보면 500kbps로 작동하는 CAN bus 시스템이고요. 한 개의 데이터 비트 500kbps니까 한 개의 비트를 전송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2 microsec가 됩니다. 1초 나누기 50만을 하면 2 microsec가 됩니다. 그러면 한 개의 메시지 프레임, 이런 한 개의 메시지 프레임을 보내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테스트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각 메시지를 전송하는 인터벌 간격을 얼마까지 두어서 이걸 전송할 수 있는지 CAN의 능력이 얼마인지를 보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아무거나 하나 샘플링을 해서, 자, 요거에 start frame, 요게 기준이 되는 프레임이니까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대략 한 개의 비트니까 대략 2 microsec, 예, 2 microsec 걸립니다. 그리고 한 개의 메시지 프레임을 쭉 보내기 위해서 걸리는 총 시간, 여기서부터 end of frame까지 여기까지 측정을 해보면 246.6 microsec가 됐죠. 대략 250 microsec 정도가 걸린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한 개를 보내는데 이만큼 걸렸는데, 그러면 여기 처음 시작하는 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예, 네 개를 보내는데 걸리는 시간은 970.9, 대략 그러니까 1초, 1ms가 걸린 거죠. 1ms당 지금 4개의 메시지를 보낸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10ms로 세팅을 했을 때 제대로 못 보내는 걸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 CAN analyzer에서 오류가 나는 것들을 확인을 했었고, ECU 이렇게 J19, J1939 ECU 시뮬레이터에서도 일부 메시지를 빠뜨리거나 뭐 이런 것들이 보였었죠. 근데 CAN이 실제 500kbps에서 보낼 수 있는 능력은 1ms당 이 메시지를 4개까지 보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론적으로는 이런 걸 바탕으로 하면 10ms인데 메시지 3개를 못 보낸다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CAN의 실제 능력은 그거보다 훨씬 빠른데 라인상의 부하나 아니면은 뭐 해당 각각의 부품들이 감당을 못하거나 아니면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